자, 오늘은 본 어게인 한정 이벤트로만 얻을 수 있는 핵심 캐릭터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요 한정 이벤트 핵심 캐릭터는 수령 쪽에 복수의 악마, 다크나이트, 빛의 쌍총 요렇게 세 가지 캐릭터가 있고, 이계 쪽에는 해적 제왕, 육도 선인, 불사신, 추격 요렇게 세 가지 캐릭터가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총 6개의 캐릭터라고 볼 수가 있죠. 이 캐릭터들은 전부 다 추천이 되고 있는데요. 우선 어떻게 얻는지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게임을 맨 처음 시작하고 이벤트가 바로 진행이 됩니다. 현재 제 이벤트 진행 단계는 선인 참상이 등장한 상태고, 제 기준 맨 처음에 등장했던 녀석은 복수 악마, 이 녀석 필수 중에서도 필수인 캐릭터죠. 그 다음 두 번째 등장한 녀석은 바로 해적 제왕입니다. 요 해적 제왕도 필수 중에 필수 캐릭터, 그냥 다 좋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번에 등장한 육도선인, 이것도 무조건 얻어줘야겠죠. 일단 이 녀석 얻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벤트 캐릭터가 나오면 120회 소환 시 반드시 한정 캐릭을 획득을 할 수가 있는데, 매일 다이아를 이용해서 30회 뽑을 수가 있거든요. 또한 11 소원 패키지로 요 뽑기권을 구매할 수가 있고, 그리고 매일 한번 무료로 소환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결국 다이아는 좀 모아놨다가 여기에 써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하지만 아쉽게도 망령 교환은 안됩니다. 한정 이벤트 캐릭터를 제외한 모든 캐릭터들은 이렇게 선택을 해서 비슷한 다른 캐릭터들로 교환이 가능한데, 한정 캐릭은 여기에 아예 뜨지를 않죠. 그 부분은 좀 아쉬운 점이고, 그렇다면 이번에 등장한 요 육도선인은 어떤 녀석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이계 진영의 강공 특성을 가지고 있는 녀석이고, 첫 번째 스킬은 맞은편에 있는 적을 단일 공격하며 방어 무시하는 게 가장 큰 특징이죠. 그 다음 두 번째 스킬은 전체 공격이며, 전투를 시작하자마자 적군 전체 타깃에게 물리 피해를 입히는데, 이때 목표의 HP 2%만큼 방어 무시 피해를 입힙니다. 즉 고정 피해라고 보시면 되죠. 그러면서 피해량의 일정 부분만큼 아군 전체에게 쉴드까지 추가를 해줍니다. 자, 세 번째 스킬도 적군 전체 공격이고, 마지막 스킬은 시조로 변신하면서 자신에게 걸린 모든 디버프를 해제하고 자신의 HP까지 회복을 시킵니다. 여기에 포인트, 동시 출전으로 복수의 악마 그리고 해적 제왕을 동시 출전시키게 되면 공격력하고 HP를 또 증가시켜 줄 수가 있죠. 때문에 이 이벤트로 등장하는 한정 캐릭터들은 무조건 무조건 뽑아주셔야 됩니다. 무과금으로도 충분하거든요. 자, 망령 체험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이 녀석 어떻게 전투를 할지. 시작하자마자 전체 공격 한번 때려주고, 그 다음 쉴드 걸어줬죠. 자, 이어서 분노 스킬 쓰게 되면은 수리검으로 또 <laughs> 이렇게 공격을 해주고, 이게 아군들을 전부 다 소환했을 때는 더 좋은 효과를 발휘할 수가 있죠.
자, 시작부터 전체 공격해주면서 아군 전원 쉴드입니다. 이 효과만으로도 첫 번째 턴을 굉장히 유리하게 가져갈 수가 있죠. 우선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제 서버 순서와 비슷하게 갈 확률이 높거든요. 자, 복수악마, 해적 제왕, 육도선인. 저도 그 다음에 나올 게 뭔지 궁금하긴 합니다. 다크나이트 빛의 쌍총 불사신 추격이 남았고, 이 사이클이 돌고 나면은 다시 복수의 악마 뽑기가 진행되려나? 어쨌든 주기적으로 가장 좋은 요 핵심 캐릭터들을 얻어갈 수 있다라는 점, 게다가 이 녀석들은 명함만 있어도 굉장히 강력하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은 요렇게까지 살펴보며 마무리해보도록 하죠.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